저, 요거를 한번, 네.
그럼 아까 백스윙 가서
네.
이렇게 줄다리기 하는 느낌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줄다리기 하는 느낌.
그럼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할 수 있겠거든요.
네.
솔직히 여기까지 할 수 있겠어요.
네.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어, 네.
저는 이렇게
어, 그 느낌이, 네.
이렇게 했으면 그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느낌이거든요.
네. 어, 그쵸. 근데 여기서 이렇게 올 때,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 왼쪽 이 손이 요렇게 로테이션이 돼야 된다 제가 얘기를 했었죠. 전에 한번 이 엄지손가락이 요렇게 돌아야 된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손이 요렇게 한번 와보시면은, 자, 여기서 요렇게 돌아줘야죠. 요렇게. 요렇게. 다시 지금도 보면 얘가 잡고 오잖아요. 그럼 또 땡이죠.
잡고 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보면 이 오른쪽 어깨가 따라오고 있, 있잖아요.
어, 네네네. 네.
이렇게 되면은 잡고 돌아버리죠. 이게 돌면 안 되고 여기서 오른쪽 어깨 밑으로 떨어져야죠.
네. 아.
네. 오, 그쵸.
캥! 이런 느낌으로.
네.
아, 와, 이거는 공이 맞,
네. <laughs> 이게 이렇게 맞아줘야 돼요.
아, 진짜요?
네.
뭔가.
그게 보면 자, 내 몸을 뒤에 남겨놓고 이렇게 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장타 선수들 봤을 때 몸이 일자로 쓴 선수들은 제가 알기로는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어, 네네.
다 보면 이렇게 활이 약간 휘어지시 이렇게 휘어지는 게 이 오른쪽 어깨가 덤비면 이렇게 들리는 거고 밑으로 떨어져야죠.
음.
네, 이렇게 오고 여기서 이제 손이 이렇게 돌아줘야죠.
아, 진짜요?
네,
그럼 헤드가 이, 이렇게 가요?
확 이렇게 도는 느낌 있죠.
어, 이거 이렇게 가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느낌이 그, 그러니까 그게 아니죠.
오, 저는 땡겨지는 느낌이에요, 항상.
그게 보면은 돌라고 그러니까 여기 앞에서 탕 약간 채주는 느낌.
어, 맞아요. 어,
이게 약간 그 테니스 그 백핸드, 백, 약간 백핸드가 맞나?
아, 어, 맞아요. 백핸드 맞아요.
그러니까 좀 요런 느낌? 요렇게 백핸드 안 치시잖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한 번씩 프로님이 말하는 이걸 하다 보면 top ball이 맞거든요.
네. 네. 탑볼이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가서 top ball이 맞는 느낌이어서 이거를 안 하던 거였어요.
네.
이 바깥쪽으로 가는 걸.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들려버리면 어떻게 보면은 그, 그 당구용으로 그 옷이라 그러죠.
음, 네네.
너무 이렇게 위로 맞아버리니까 이건 그렇게 되는 건데, 마찬가지로 잡고 가면 안 되고 여기 와서 이 손목을 푼다는 느낌이 아니고 여기 전완근을 이렇게 돌려준다는 느낌.
어, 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와, 이게 어렵구나. 이게 어렵겠다.
네, 지금 이게 여기 구간에 안 해보셔서 계속 몸이 이렇게 가든가 아니면 이렇게 들려버리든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네, 맞아요.
네.
아, 이거구나.
네.
지금 할게, 내가. 어, 근데 이거 너무 어렵다. 뭐, 감이 안 잡히긴 하네.
<laughs> 제가 한번 슬로우 모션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니면 한번 해.
아니, 항상 보는데, <laughs> 그, 그 수준이 아니고, 이게 뭔가 안 들어가요.
어, <laughs> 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시면 여기서 이렇게 왔죠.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왔을 때, 자, 이렇게 꽉 잡으시면 땡. 얘가 이렇게, 얘가 꽉 잡아지면 안 되세요.
어, 네. 어,
그럼 손이 절대로 여기 이 넘어가서 로테이션 되는 게 아니고 내 몸 앞에서 이러고 지금 이거는 오른손으로 된 거고, 왼손 여기서 왼손이 이렇게 얘가 돌아주고 여기에 접히면 이렇게 얘가 돌면 잘 잘못됐죠.
네.
요렇게 오는 느낌. 다시
와, 이렇게 공을 친다고요?
이렇게 와서 요렇게. 네.
진짜요?
그, 그게 이제 이렇게 눌려 맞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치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안 해보셔서 얘가 이렇게 온 건데, 자, 이렇게 왔죠.
네. 네.
그러면 이렇게 꽉 잡으시면 안 돼요. 네.
어, 그래요?
오, 지금 그립이 너무 지금 꽉 잡고 계신데?
와, 진짜. 그 세게 안 잡는 스타일인데?
네. 네.
어, 그럼 어쨌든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죠. 그럼 여기 전완근 한번 이렇게 돌려보세요. 전완근. 얘가 이렇게 돌아졌죠. 그럼 이게 얘가 이렇게 오면 안 되죠.
어떻게 보면 안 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이 오른쪽 손이 덮이면 땡이죠.
어, 그러면은,
네. 손이 요런 느낌. 네. 이렇게 내 몸 앞에서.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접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치는 거예요? 진짜로?
요렇게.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laughs> 그 하키 막 얘기했었어요.
어, 네.
완전 초창기 때.
네. 근데 그게 어쨌든, 아, 이게 이렇게 더 덮여지면 아예 안 되는 거예요?
그때
이렇게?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하는, 여기서 하는 게, 방금 전에 제가 그 눌려 맞아야 된다.
응. 네.
눌리려면은 이 느낌이 자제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오는 거냐면, 이렇게 왔다가 손이 요렇게 돌면 땡이죠.
네.
네. 그, 그리고 지금 요렇게 되든가 이렇게 돼도 이 헤드를 되게 가볍게 사용을 하는 거고, 여기서 지금 아니면 요렇게 잡고 가도 이게 안 되는 거죠.
네네네네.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이렇게 잡고 가시는 거죠.
어, 네. 네네네네.
어쨌든 여기서 이제 이 왼손을 supination을 시켜야 되는데 요렇게 넘어가요.
어, 그렇게 넘어가요?
네.
이렇게 넘어가네, 그러면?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하고 선수들하고 좀 다른 게, 선수들은 여기서 딱 그 릴리스 동작에서 헤드가 내 몸 앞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와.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힘들죠, 이 동작이.
네.
왜 그러냐면 손목이 요렇게 릴리스가 되니까.
전 전혀. 네.
네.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항상 내 몸 앞에 있다는 느낌.
어.
근데 이게 이렇게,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어. 그래도 이, 얘가 이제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이렇게 이게 아니고,
네. 네. 얘가 그러니까 이 왼쪽 손이 이렇게 꺾여 들어가면 안 되시고 이렇게 이렇게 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어. 그러면 오른손이, 잠 보세요.
이렇게. 네.
그렇게 하면 오른손이 여기 너, 넘어가지는데?
음.
맞아요, 이건?
넘어가는 건 되죠. 근데 이게
아까 넘어가지 않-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 이쪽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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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이는 게 얘가 잘못되는 거고, 결국에는 얘가 이렇게 얘가 이렇게 꺾여지는 건 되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느낌상이 되게 뭔가 길게 이렇게 좀 넘어가는 이런 느낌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오,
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궤도가 엄청 이상하죠?
네, 어떠세요? 네.
아예 길이 달라요.
네. 그 전에는 얘가 이렇게 되던 게 지금은 이렇게 길게 되시는 거잖아요.
네. 와, 이렇게 공을 아예 못 칠 것 같은데. 이거 맨 처음에 한, 아, 첫날 한 거다, 이거. 첫날.
네, 첫날이요?
완전 첫날.
네.
영상의 기억이 나와요. <laughs> 이렇게 공을 친다고 그래.
<laughs> 네.
하키하서. 이쪽으로 한 번도 안 해봤네, 이거를.
네.
이건 못 하겠어요. 이렇게.
네.
저는 이것도 이렇게 했거든요. 이 로테이션을.
틀리죠. 땡이죠, 이게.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모양이 제가 여기서
잠시 찍히고 있나? 찍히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미쳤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 때, 어, 릴리스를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잘못되세요.
찍히고 있지. 네. 어, 네. 저 그렇게 하려고 하죠.
근데 릴리스는 여기서 내야 돼요.
그래도.
이렇게.
음. 아, 근데 저는 이- 이렇게까지는 안 하거든요.
네.
근데 갖고 가려고 이렇게 하는 느낌이에요.
갖고 가려고 하는 느낌?
응, 가져가는 느낌이에요.
음, 네.
저는 릴리스는 안 하려고 하거든요.
네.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진짜 가져가려고 하는 느낌?
아, 그냥 이렇게 그냥 돌아버리는 느낌?
어, 네네네네.
네. 어, 근데, 음, 그쵸.
근데 이렇게 틀어야 된다는 거죠?
얘가 이 상체의 길과 하체의 길이 따로 이렇게.
헤드 이 면 혹시 면으로 보면
네. 면이요? 네.
이게 닫혀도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나요?
이쪽에서요? 아니, 이쪽에서는 얘가 어쨌든 이렇게 돌아가지죠.
돌아가긴 해요.
네네네.
음, 이 정도. 더 일로 가진 않죠.
어, 그렇게 돌아, 이렇게 돈다는 것 자체가 내 몸으로 이렇게 돌려버리든가 아니면 손목으로.
어, 그럼 진짜로 완전 막아서 그냥 이렇게 치는 거네요?
네.
이렇게요?
그러니까 여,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헤드가 내 몸을 끌고 가는 느낌이 있죠.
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네. 네.
와, 이건 아예 안 해본 느낌이긴 하네.
그래서 제가 <laughs> 이거는 진짜 어렵다. 이제 진짜 어려워진다.
어렵다. 어, 근데 재미, 재밌겠다, 근데.
<laughs> 이거요?
<laughs> 어, 이거 재밌겠어요. 어, 어, 왜냐면 아예 안 해본 거니까.
재밌으시다고요? 네, 오, 네.
아, 그러면,
음.
우와, 이런 느낌으로 다른 게 맞는 느낌이 이상하긴 하네. 맞는 게 신기하네, 공이. 왜 맞지, 이게? 빼서 그러면 이렇게 가게? 그리고 손목 꺾인다.
아, 뭐 손목이 여기서는 꺾이는 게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쪽에 올 때 제가 말하는 건 이제 어떤 거냐면, 여기서 이렇게 이제 왔을 때 여기서는 얘가 이렇게 꺾, 당연히 이게 꺾이죠.
어, 네네. 네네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꺾이는 방향이 저는 이거고, 손님 진짜 이렇게 치시.
네. 오, 그쵸. 네. 이렇게 치는 느낌인 거고. 네.
이렇게. 와, 이게 top ball 날 것 같은 느낌이.
네.
근데 무지 그냥 상상만 해도 top ball이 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탑볼이 나는 건 어쨌든 내가 공을 치려고 몸이 이렇게 들리니까.
아, 들리니까.
네.
음, 어. 갖다 때리는 느낌이 확 나네. <laughs> 여기서 팔, 그럼
네. 쭉 그냥, 네, 전완근, 로테이션, 땡, 거기서 얘가 돌면 큰일 나죠.
전환. 와, 이게 안 되네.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졸로 치나?
지금도 손목이 돌았죠.
그니까요.
네.
이렇게 치나? 이렇게. 이게 안 되네. <laughs> 이래서 안 돼요.
손이, 손이 이쪽에서, 와, 얘가 이렇게 지금 굳어 계시면 안 돼요. 얘가 너무 지금 꽉 잡고 계신 거죠.
그러면은
네.
이게 뭔가 이상한데 모르겠어요, 이걸. 이걸 또 어떻게 뭘 돌리는지 모르겠어요. 전완근을 돌리라는데
네. 돌리려고 하지 마세요, 몸을.
몸을
네, 그냥 여, 요쪽에서 한번 힘 한번 빼보세요. 이렇게 한번, 아, 한번, 한번 채, 채 한번 내려놔 보세요, 그냥.
이게 끌고만 오고
한번 내려놔 보시고, 손 한번 이렇게 돌려보세요.
팔로요? 이렇게?
팔로, 네.
이렇게?
어, 이렇게.
팔로요?
네, 지금, 지금, 지금 되게 잘 돌아가잖아요.
네.
네. 이 상태에서 끝, 요렇게 접히면 돼요, 이제.
그래서 몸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지금도 보면 얘가 이렇게 빠지려고 하고 있잖아요.
어, 네.
이런 벌써 잘못됐죠.
아, 이렇게.
네. 이것도 아니죠.
이것도 아니에요.
네. 요, 요렇게 와야죠. 네.
어, 이것도 빠졌다. 이렇게요?
네. 그래서 제가 첫 시간에 뭐 말씀드렸냐면, 한 손으로 쳐보, 쳐봤을 때 이 어깨가 막 요동치면 안 된다. 이거 말씀드렸었죠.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요?
네.
그래요? 어, 이거 미쳤네. 아예 모르겠네. 우와. 어?
와, 이런 느낌이라고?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지금, 지금 어떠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네.
그러니까 원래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뭐, 이렇게 치는 느낌이에요.
네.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느낌이에요.
어, 아니죠. 네. 어, 네. 그, 그거세요. 네.
이렇게 해요?
네. 그렇게 치셔야죠.
이렇게 왕, 왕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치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막, 요, 뭐, 요란하게 이렇게 확 치면 그게 상체로 치는 거고, 여기서 요렇게 가지고 와야지 이제 하체로 내가 체중 이동이 되면서 빵 때릴 수가 있죠.
와, 이거는 또 그냥 신세계네.
오늘 좀 치신 것 중에 스매시 팩터 가장 잘 나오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요. 이런 느낌으로.
네.
아, 프로님이 말하는 게 이거고 이런 느낌이구나.
아, 이거 좀 들렸다.
조금 더 그래도 그 느낌 살렸어요.
네. 어.
오, 되게 그러면 와, 그 되게 깔, 깔끔한데 뭔가?
맞는 느낌이요?
몸 움직이는 것도 몸이 예전엔 이렇게 이렇게 치는 느낌이면 이거는 확 이런 느낌이거든요.
<laughs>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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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네. 그러니까 몸을 막, 와, 이렇게 쓸 필요가 없죠.
네.
왜 그러냐면, 어쨌든 공은 한 군데에 있는 건데, 이 순간에만 탕 이렇게 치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게 백육십이 나오네 이게.
음.
오,
오케이. 자, 이렇게 쳤을 때 약간 드로우성이 자동적으로 걸리시죠?
공이 너무 또, 네.
네. 이거 한번 연습해 보실 수 있으, 있으셨어요?
와, 이거 연습해. 어, 이거 할 것 같아요.
네.
와, 아예 달라요 지금.
네. 네.
와, 진짜
이거 한번 해보세요. 네.
아예 다르구나 이게.
네.
대박이다 이거 진짜. 와, 이거는 어렵다. 근데 이거는 어렵다. 이거는 못해요.
이거는.